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한 가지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왜 시편 1편과 2편에는 제목을 붙이지 않고 나머지 성경에 제목을 붙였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예, 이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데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에 제목을 붙였다는 것은 그 제목을 붙여야 그 본문이나 그 시편을 이해하기 쉽다는 거죠. 그런데 제목이 없다는 것은 제목이 없어도 그 내용과 뜻을 잘 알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시편 1편 1절 보시면 복 있는 사람은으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시편 2편 마지막 절은 어떻게 끝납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시편 1편과 2편은 복으로 시작해서 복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시편 1편과 2편의 내용이 뭡니까? 복에 대한 내용이에요. 복이 뭐냐? 성경이 말하는 복이 뭐냐? 라는 거죠. 시편 1편에서 시편 1편의 주제는 율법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내용이고요. 시편 2편은 메시아시입니다. 제왕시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이 시편에서 이야기하는 중요한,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이 중요한 말씀의 핵심 뭐냐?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또 시편에서 가장 중요하고 생각하고 있는 그 복의 내용이 무엇이냐? 그 복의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편 1절과 2절은 원래 한 문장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이게 두 문장으로 나눠져 있지만 원래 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할 때 주어가 뭐로 시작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으로 시작되죠. 그러면 끝나는 서술어는 어떻게 끝납니까? 한번 찾아보시죠. 뭐로 끝나죠? 예. 시편 1편 1절과 2절이 한 문장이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 한국어의 서술 구조와 영어의 구조가 다르죠. 영어는 주어와 동사가 같이 나오지만 한국어는 주어와 서술어가 맨 끝에 나옵니다. 그럼 끝에 무슨 단어가 들어가 있죠? 묵상하는 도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시편 1편 1, 2절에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묵상하는 사람이다. 무엇을 묵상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시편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시편 1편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기억하고 고민해 봐야 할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 복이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시편 1편에서 사용되는 이 복이라는 단어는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우리가 일상생활에 사용되는 언어로, 단어로 대응 번역을 해보면 어떤 단어로 많이 번역이 되냐면 행복이라는 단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까지는 우리가 이해하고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복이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이야기해도 되는데 시편 1편 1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표현을 앞에다가 갖다가 먼저 언급했을까요? 특별히 왜 악인들의 꾀를 쫓지 말라고 했을까요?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것을 생각해 보기 위해서는요, 창세기 3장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창세기 3장 1절부터 3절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에 3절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창세기 3장을 보면요, 뱀이 얼마나 간교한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뱀이 그런 식으로 유혹을 하는 거죠. 동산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와가 어떻게 대답하죠? 동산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게 아니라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정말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과 17절을 한번 보십시오. 창세기 2장 16절과 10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2장 16절과 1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예. 하와가 하나님께 뱀에게 했던 말과 하나님이 하와에게 했던 말이 어떻습니까? 동일합니까? 다릅니까? 다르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하와는 만지지도 말고 죽을까 하노라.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하나님은 하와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겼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온 마음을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집중해서 듣지 않고 건성으로 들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바로 하와가 범죄하게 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오늘 시편 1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해도 되는데, 그러지 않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시편 기자는 언급하면서 다시금 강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와만 이랬는가? 하와만 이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사무엘상 15장 22절부터 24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부터 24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울은요, 하나님께서 진멸하라, 모든 것을 다 죽여라 라고 했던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좋은 것들을 남겨둡니다. 좋은 제사들 드릴 좋은 짐승들을 남겨놓죠. 그리고 나머지를 다 진멸합니다. 그러자 사무엘 선지자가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냐? 그러자 사울이 이렇게 하죠. 하나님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 듣는 것보다 백성들의 말에 더 청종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겼던 사울은요, 결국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까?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면 결국 잘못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할 준비가 되어 계십니까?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이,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것이 바로 행복한 삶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을 보면요, 악인들의 꾀, 죄인들의 길, 오만한 자들의 자리라고 해서 모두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성경 기자는요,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단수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고의 대상은 복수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단수로 기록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자들은 소수이고 악한 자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자는 다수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귀 기울이는 자들이 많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소리를 귀 기울이는 자들이 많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복된 삶을 추구하는 사람과 세상의 신기루 같은 것을 따르고 살아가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더 많습니까? 또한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서 계십니까? 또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만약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행복하지 않다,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느낀다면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 이 시편 1편을 다시금 곱씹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나의 가치관과 세계관이 성경적인지 아니면 세상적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 행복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먼저는요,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씀하죠. 2절에 보시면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 즐거워한다는 단어는요, 원래 히브리어로 몸을 기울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즐거워한다는 것은 내 몸과 내 마음이 어디에 기울여져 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에 기울여져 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몸이 기울어져 계십니까? 혹은 여러분 생각, 여러분 마음은 어디에 기울어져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기울어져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에 기울어져 계십니까? 바라기는 우리 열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에 귀 기울여 하나님의 복된 삶을 누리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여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가? 두 번째는요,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주야가 언제죠? 주야는 밤낮입니다. 하루 종일이라는 거죠. 우리가 복된 인생이 되고 행복한 인생이 되려면 하루 종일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밤낮은요, 인생의 낮과 인생의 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낮뿐만 아니라 인생이 어두울 때, 인생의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가 복된 인생이고 행복한 인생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힘들 때, 어려울 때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계십니까? 말씀을 붙드십시오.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붙들어야 행복해집니다. 다른 것을 붙들고 그것을 쫓아가면 행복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기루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는 사람을 시편 1편에서 이런 사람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3절을 보십시오. 3절을 보시면 이런 사람을 어떻게 비유하고 있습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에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바람에 나는 겨라고 비교하고 있죠. 여러분이 생각하셨을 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바람에 나는 겨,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바람에 나는 겨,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생명이 있고 바람에 나는 겨는 생명이 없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열매를 맺고 바람에 나는 겨는 열매가 없다. 나무는 쓸모 있고 겨는 쓸모 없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겨도 쓸모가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차이는요, 무게의 차이입니다. 무게의 차이. 광풍이 불면 바람에 나는 겨는 어떻습니까? 산들 바람만 불어도 바람에 나는 겨는 날아가 버리죠. 그런데 광풍이 불어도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쉽게 날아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 인생에 광풍이 불고 우리 신앙에 광풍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굳건하게 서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인생을 살게 되면 여러분 어떤 열매를 맺게 될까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게 되면 여러분 도대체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게 될까요? 시편 1편의 3절에 보면요, 열매를 맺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열매. 열매가 뭘까요? 저는 첫 번째 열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의 첫 번째 열매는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변화. 그 변화가 뭡니까? 내가 변화되는 거죠. 내가. 말씀을 묵상해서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요, 내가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요, 내가 변화되면 또 다른 열매를 맺게 됩니까? 그게 뭘까요? 그것은 영향력입니다. 영향력. 내가 변화되면요, 그 영향력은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열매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애를 쓰게 되면요, 주변 사람들이 다 알게 돼요. 나의 가까운 나의 배우자, 나의 가족, 내 주변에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아니 저분이 왜 그러지? 왜 갑자기 변했지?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분투하게 되면요, 열매를 맺게 된다니까요. 내가 변화되고 반드시 영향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편 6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앞에서 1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행복한 사람은 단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6절에 가면요, 의인들이라고 해서 복수로 되어져 있어요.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말씀 묵상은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개인, 나 혼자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여 열매 맺는 인생을 살게 되면 그것은 혼자로 끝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돼서 많은 사람들이 말씀 묵상에 동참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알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성도들이 행복해지게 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지면 교회는 성장합니다. 성숙해집니다. 말씀 묵상은요, 내가 하나님과 1대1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 묵상은 공동체적으로 확장되어야 됩니다. 내가 묵상한 말씀을 성도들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 내가 만났던 하나님을 우리 교회 집사님들과 권사님들과 같이 나누고, 그래, 예수 믿는 게 이거구나, 하나님 믿는 게 이런 거구나, 같이 경험하고 같이 눈물 흘리고 같이 기뻐하고 같이 기도하는 것. 그럴 때 우리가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요, 구원을 받는 건 하나님과 나와 1대1 관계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구원받는 것으로 1대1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는요, 구원이 개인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구원을 오히려 성경은 더 많이 강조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나 혼자 구원받아 천국 간다면 굳이 내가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필요가 없죠. TV 틀어놓고 방송을 보면 돼요. 왜 우리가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그것은요, 예수님이 이 교회를 위해서 핏값을 흘렸기 때문입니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면서 같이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힘쓰고 함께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을 때 바로 공동체적으로 구원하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구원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1편은요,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해서 마지막 단어가 망하리로다라는 단어로 끝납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의 첫 단어가 알파벳 A로 시작돼요. 그리고 망하리로다라는 마지막 단어의 마지막 그 히브리어는 알파벳 Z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알파벳 A로 시작했다가 알파벳 Z로 끝나요. 시편 1편은 우리 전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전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인생이다. 우리 인생의 여정은 바로 무엇인가? 묵상의 여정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참된 믿음의 길, 묵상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1900이 아니죠. 2014년 6월 <laughs> 달에 제가 미국에 왔습니다. 미국 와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맨 처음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이죠? 면허증을 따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면허증을 따기 위해서 빌과 여러 서류를 준비해서 가까운 네이퍼빌 DMV에 갔어요. 가서 서류를 딱 제출했더니 너는 유학생이라 여기서 안 해주니까 저기 시카고 다운타운에 가서 면허증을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 이렇게 힘드네, 이렇게 면허증 받기가 힘들까 그러면서 다시 준비해서 다운타운에 가서 면허증을 받으러 갔습니다. 그랬더니 다운타운 DMV 그 직원이 하는 말이, 너는 그 신분이 유학생인데 학교가 여기가 아니기 때문에 캔사스시티이기 때문에 너는 캔사스시티 미주리에 가서 면허증을 따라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어떻게 안 되겠냐, 좀 봐달라. 그랬더니 안 된다는 거예요. 일리노이 주 법에서는 그 합법적인 신분에 있는 유학생은 그 유학생이 그 공부하고 있는 학교에 가서 학교에서만 면허증을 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나는 미국에 있을 미국에 있으면 안 되는가 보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겠다. 어렵게 어렵게 미국에 왔는데 아유, 다시 한국에 돌아가야 되나 보다 생각하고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또 미주리에 가서 면허증을 따지? 이런 고민 속에 있었는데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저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샴페인에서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우리 일리노이 주도인 스프링필드에 오면 혹시 면허증을 딸지 모르니 스프링필드 와서 면허증 한번 시도를 해봐라. 근데 제가 그 DMV 직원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는 네버 <laughs> 절대 안 되니까 너는 이제 미주리로 가라고 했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해서 사실은 마음이 좀 흔들렸죠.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스프링필드로 가려면 한참 달려가야 되지 않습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고민했는데 그날 아침 제가 말씀 묵상했는데 묵상 본문이 욥기 37장이었습니다. 욥기 37장에서 5절에 이런 말씀을 제가 묵상을 했는데요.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아, 그렇구나. 하나님, 저는 사실 포기하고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큐티 말씀에 큰 일을 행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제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님, 큰 일을 한번 행해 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운전면허증이 큰 일은 아니지만 저에게는 큰 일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면서 갔어요. 그랬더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laughs> 서류를 제출했는데 아무런 이야기 없이 필기 실기 다 합격하고 <laughs> 면허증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을 인도하는 등불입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 인생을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인생이 행복한 인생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한 신앙생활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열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 말씀을 같이 놓고 힘겨워하고 어렵지만 같이 나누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시는, 그래서 우리 열린교회가 더욱더 행복해지고 성숙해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